I saw the light on the night that I passed by hurry. m e r t in my o v e This is the best pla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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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is is the 이둘사이 무슨 꼭사리야 저쪽도 노래하는 분이셔? 아직 안 가셨어요. 윤용주 송창식이 오 근태 이렇게 셋이 트리오입니다. 자영 <목소리> 매력있다. 여자친구분 오시네요. 아, 장희 잘 있었어? <목소리> 안녕하세요 셀시봉에 새로 들어온 천재? 어디까지 가니? 어나 자영이 좋아하지 자영자나 먼저 갈게 나 정말. <laughs> Batu